아, 시험 공부 진짜 하기 싫다. 그냥 집에나 갈래. 어? 이것은 더빛의 달력? 오, 갑자기 완벽한 계획이 떠올랐어. 난 이제 올백을 맞을 거야. 다 이것이 더빛의 달력 덕분이라고. 오! 올백 맞았어. 이게 다 더빛 덕분이야. 와, 더빛!
와, 할 일은 진짜 너무 많고 과제도 쌓여있는데 내일까지 스파크쌤 과제도 내야 되고 생물실험 보고서는 또 언제 써? 이렇게 공부하다간 내 목이 다 꺾어져 버리고 말겠지? 맞다! 더빛에서 만든 독서대가 있지? 갑자기 공부가 잘 되잖아? 역시 더빛이야.
아, 글씨가 잘 안 써지잖아.
아, 그럴 땐 더빛 클립보드를 써봐. 여기 동물 그림도 있고 되게 멋지다고.
고마워. 오, 훨씬 잘 된다.
아, 배우던 게 어디였지? 모르겠네. 어?
지난번에 수업 나가신 데를 한 번에 폈어.
어? 그거 뭐야?
이거는 더빛에서 만든 책갈피란다.
너무 예쁘다. 되게 유용해 보여.
그렇지? 사실 나 하나 더 있는데 너 줄까?
고마워. 되게 멋지다.
잘 쓰도록 하렴.
고마워. 잘 쓸게. 아, 음악을 듣고 싶은데 소리가 너무 작아.
상현아, 그럴 땐 더빛 스피커를 사용해봐.
아, 이것은 더빛의 무전원 스피커?
사용법도 쉬워. 이걸 여기다가 꽂기만 하면, 어! 너무 커!
아, 나도 비싼 사과시계 사고 싶다.
오, 이쁘다. 하지만 이 더빛에서 파는 약속의 팔찌도 만만치 않게 이쁘다고.
<gasps> 되게 이쁘다. 이제 이런 사과시계 따위는 필요 없어요.
게다가 이거 내가 원하는 색상 조합으로 직접 만든 거여서 이거만큼 예쁜 게 없어.
정말요? 저도 지금 당장 만들러 가야겠어요. 선배님, 저도 저만의 팔찌를 만들었어요.
어디? 오, 역시 예쁘다. 역시 더빛이 최고야.
더빛 최고예요. 와. 사실 내게 책갈피 하나가 더 있어.
어? 혹시 나에게?
야!
아니.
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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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